이렇게 합시다.
그래요?
찍고 있어요?
네, 그냥 편하게 하면 돼요. 어차피 뭐 자르고 붙이고 다 하면 돼요.
아니, 얼른 하고요.
처음에 뭐라고 할까? 오늘은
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라고 해.
그래 시작할게.
네가 알아서 한다면서.
<laughs> 응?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.
Actress.
더 왜?
응.
음, 우리말 표현으로 뭘 준비했나요?
어? 뭐뭐 오늘은요. 뭐뭐는 줄 몰랐다 또는 알았다 이런 문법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뭐뭐는 줄 몰랐다는 앞에서 말한 이야기에 대해 몰랐거나 예상 기대를 하지 못했을 때 사용해요. 뭐뭐는 줄 알았다는 앞 이야기가 맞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사실이 아니었을 때 사용한답니다. 예를 들면 비가 오는 줄 몰랐어요. 우산이 필요 없는 줄 알았어요. 같은 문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.
이 표현을 과거에 있던 일에 대해서 말하려면 예쁘다는 예쁜으로, 작다는 작은처럼 니은 받침으로 끝나게 써주어서 예쁜 줄 몰랐다, 예쁜 줄 알았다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
현재는 가다, 가는, 먹다, 먹는처럼 어미를 는으로 바꿔 가는 더하기 줄 몰랐다, 알았다처럼 <laughs> 사용할 수 있고요. 미래 또는 추측은 가다에서 갈, 먹다에서 먹을처럼 리을 받침으로 끝나게 써서 갈 줄 몰랐다, 알았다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와.
웃지 마시고요.
잘하는데? 정말 재밌구만.